여러분 반갑습니다. 향기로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감사합니다 명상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세상은 모든 것들이 다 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보이는 물질뿐만이 아니라 마음 그리고 이 영혼까지도 어떻게 보면 기로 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나의 몸속에 있는 기가 맑아지게 되면 여러모로 좋은 점들이 되게 많아요. 운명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 또 건강이 좋아질 수도 있고요. 또 나의 정신이 맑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삶이 훨씬 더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에너지, 좋은 기를 내 몸에 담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말 좋은 에너지 중에 하나가 감사합니다라는 에너지예요. 우리가 화가 날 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남이 미울 때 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또 어떤 힘든 일에 닥쳤을 때 감사합니다 이게 나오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이 감사합니다라는 이 에너지는 굉장히 밝은 에너지라서 내가 행복할 때 나오는 에너지예요. 근데 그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행복하지 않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계속 하다 보면 내 안에 에너지가 밝아지게 되면서 내 뇌에서는 행복한 걸로 이렇게 착각이 들게 되고요. 실제로 그러면서 표정도 밝아지고 표정이 밝아지니까 하는 일도 잘 되고 인간관계도 당연히 더 잘 되겠죠. 그러면서 건강도 더 좋아지게 되고 운명도 점점 좀 좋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짧게 감사합니다 명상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명상을 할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기수련, 명상 수련을 20년 넘게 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제 멘트와 함께 여러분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시공을 초월해서 한번 전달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쉬운 명상법이에요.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감사합니다 그 에너지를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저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한 3분에서 5분 정도 쭉 집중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에너지를 내 안에서도 끌어오시고 외부에서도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겠어요. 자, 먼저 편안하게 앉으셔도 좋고 누워 계셔도 괜찮으세요. 자세는 최대한 그냥 편안하게 하시고요.
양손을 가슴에 이렇게 얹으시고요. 네, 얹으셨나요? 네, 얹으신 상태로 네, 감사합니다 해보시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이렇게 읊조려 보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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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집중하셔가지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속 더 깊은 곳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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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함의 에너지가 마음속에서 싹 피어 올라옵니다. 마음속에 꽃이 있는데요. 그 감사함의 꽃이 점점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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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함의 꽃망울이 점점 피기 시작해서 더 활짝 피어납니다. 마치 장미꽃일 수도 있고 해바라기꽃일 수도 있는데요. 그 꽃이 활짝 펴서 내 가슴을 감사함의 에너지로 꽉 채웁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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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환해집니다. 마치 마음속에서, 가슴속에서 박하향기 같은 향기가 날 수도 있어요. 시원합니다. 민트 향기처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마음속에 이렇게 응어리 지어 있었던 것이 싹 풀리는 체험이 되실 수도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얼굴에는 미소가 싹 피어나고 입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입꼬리가 점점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꽃이, 마음속의 꽃이 나의 목을 타고 나의 머릿속까지 올라옵니다. 그래서 머릿속에서도 감사함의 꽃이 활짝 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머릿속에 감사함의 꽃이 너무 이쁘게 활짝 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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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속의 꽃과 머릿속에 감사함의 꽃이 활짝 피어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랫배 단전, 여성분들은 자궁이 될 수 있어요. 아랫배가 따뜻해야지 온몸에 기혈순환이 잘 되고 온몸이 따뜻해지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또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꽃이 내 자궁 단전에도 피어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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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전에 감사함의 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좋습니다. 나의 척추가 쫙 펴집니다. 나의 척추가, 굽었던 척추가 일자로 쫙 펴지고 나의 온몸이 감사함의 에너지로 꽉 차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 좋습니다. 내 몸속이, 와, 내 몸속에 세포들이 하나하나씩 다 꽃이 피어납니다. 내 움츠려 있었던 내 몸속의 세포들이 점점 커지는 느낌이 들어요. 감사함의 에너지로 활짝 피는 느낌이 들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좋은 느낌과 이 좋은 밝은 에너지가 어깨를 타고 내 양 팔 끝으로도 쭉 뻗어나갑니다. 내 손끝으로도 쭉 뻗어나가요. 그리고 고관절을 타고 무릎을 지나 발끝까지 쭉 퍼져나갑니다. 이 밝은 에너지가, 감사함 에너지가 온몸을 꽉 채우고 있어요. 1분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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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함의 에너지가 손끝과 발끝과 머리끝과 단전까지, 꼬리뼈 끝까지 쭉 뻗어나갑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음은 너무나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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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맑은 공기를 가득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편안하게 후 하시고, 코로 내가 지리산 숲속 맑은 곳에 와 있다 생각하시고 지리산 숲속 맑은 공기를 가득 들이마시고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는 몸속에 탁했던 에너지를 하, 후 내쉬고 편안하게 내쉬고, 마지막 한번 지리산의 깨끗하고 맑은 산소를 온몸 가득히 코로 깊숙이 들이마시고 더 들이마시고 더 들이마시고 더 들이마시고, 입으로는 몸속에 탁했던 에너지, 걱정, 고민 후 내쉬고 후. 아, 좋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감사함의 명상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저 혼자 할 때랑 또 느낌이 사뭇 다른데요. 네. <laughs> 어떻게 집중이 잘 되셨나요? 아마 명상을 처음 하신 분들께서는 집중이 좀 잘 안 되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자꾸 반복을 해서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할 때마다 더 깊어지는 체험을 하실 거고요. 제가 멘트에도 넣어드린 것처럼 몸속이 환해지고 밝아지고 불이 켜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세포들이 이렇게 팽창해가는, 그러니까 죽어있던 세포가 살아나는 듯한 느낌? 그리고 쭈글쭈글해져 있던 세포가 탱탱해지는 느낌? 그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힘없었던 세포가 막 이렇게 살아나는 느낌, 이런 거를 받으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오늘은 감사합니다 명상을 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시다면 <laughs> 다음번에 또 다른 명상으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향기로움 깨달음 학교 첫 번째 명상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짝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